김동길 칼럼 사과나무 한 그루. 유태인 상인의 아들이었던 스피노자는 45년 동안 철학만 하였습니다. 한평생 가난하였고 귀족 친구들이 마련해주는 연금으로 입에 풀칠이나 하면서 형이상학적인 사상의 정상을 거닐다가 마침내 최고 완전자의 모습을 파악했다고 자부했습니다. 역경 속에서도 철학의 길을 간 스피노자가 이런 의미심장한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내일 세계의 종말이 온다 하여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으리. 스피노자는 오늘 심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가 세계의 종말을 하루라도 늦출 수 있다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그는 신이라는 낱말과 대체할 수 있는 최고 완전자는 그런 분이라고 믿고 있었을 것입니다. 세계의 종말이 올 가능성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러나 오늘 하루는 보장돼 있다고 믿어도 좋습니다. 일본 구마모토에서 터진 지진의 1탄은 새벽 3시였다는데 그 전날 밤 잠자리에 들면서 다 끝났다, 내일은 없다고 생각한 사람이 몇이나 있었을까요? 내가 짐작하기에는 아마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만일 희생자들 한 사람이 내일은 없어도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나는 심는다고 중얼거리며 그 사과나무를 심는 사람이 있다면 혹시 최고 완전자가 폼페이 최후의 날도 며칠 연기해 주시지 않았을까요? 나는 이제 스피노자의 그 말을 믿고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가능하면 매일 쉬지 않고 심어보겠습니다. 세계의 종말은 아닐지라도 90이 다 된 나 자신이 종말이 오는 그 새벽까지 꾸준히 심어보겠다는 말입니다. 그 일밖에는 이제 나에게는 할 일이 없습니다. 김동길 칼럼이었습니다.